뭘 봐? 뭘 보냐고? 뭘 봐?
너 카메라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?
자물쇠다 싹 다 얼라. 아 이건 안 되겠다. 자물쇠다 포켓몬 소스 싹 다 얼라.
창빈, 자물쇠다.
빵 빵.
영미하고 팅모 많이 먹어.
고고고.
갑자기 노래가 바뀌었어.
뭐야? 노래 바뀌었어.
왜 바뀌었네? 어? 아니야, 움직이지 마, 창빈아. 자, 가자. 반응해도 움직이지 마. 안 돼! 움직인단 말이야.
아, 친구가 중간이 없어? 아니
이런 노래는
오케이. 어.
나 오늘부터 이 톤으로만 말할 거야.
아, 난 이 톤으로 말할 거야.
어. 우리 각자 음 하나 정해.
난, 난 이 톤.
난 이 톤.
어? 잠깐 떠나간다 해도 결국 다시 찾게 돼. 여기가 식지 않아 눈치가 또 싹 다 입맛에 다 때려박아.
난 모든 게 이 버전으로 가능해.
네, 손님. 자, 갈게요. 넷.
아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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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.
못생겼네.
아 예. 제가 이, 삼 주 차부터 다시. 보여주자. 보여주자. 시작.
Hey, give me a high five, give me a high five, give me a high five. 됐어. 예, 아멘.
야.